논어 요왈 제이십 제1장. 널리 큰 베품이 있으니 선인이 이에 많아졌다. 비록 지극히 가까운 친척이 있으나 어진 사람만 같지 못하며 백성들의 과실은 책임이 나 한 사람에게 있다. 권과 양을 삼가고 법도를 살피며 폐지된 관직을 다시 설치하시니 사방의 정치가 제대로 거행되었다. 주유대례하시니 선인이 시부하니라. 수유주친이나 불려인이요 백성유가 제여일인이니라. 근권량하며 심법도하며 수폐관하시니 사방지정이 행원하니라. 멸망한 나라를 일으켜주고 끊어진 세대를 계승해주고 숨겨진 사람을 등용하시니 천하의 민심이 귀의하였다. 소중히 여겼던 것은 백성의 식생활과 상례와 제례였다. 너그러우면 대중을 얻고 신의가 있으면 백성들이 신임하고 민첩하면 공적이 있고 공정하면 기뻐한다. 흥멸국하며 개절세하며 거일민하시니 천하지민이 귀심언하니라. 소중은 민식 상제러시다. 관즉 득중하고 신즉 민임원하고 민즉 유공하고 공즉 열이니라.